침착해.
어, 아,
침착해. 야, 웃음 배 아프다.
오늘 웃다가 상훈이 배 터뜨리고 간다. <laughs>
침착해. 빨리 빨리 슬픈 생각해, 슬픈 생각.
슬픈 생각, 슬픈 생각.
뭐가 제일 슬펐어 최근에?
최근에
최근에, 최근에 뭐,
학교 간 거 씨발. 학교 간 거 개학한 거 개학한 거 씨발려나.
최근에 뭐가, 왜, 왜, 너 여자친구 없잖아. 슬프지, 슬프지. 잠깐, 잠깐, 바로 줄여, 바로, 바로 줄여들자.
아니 진지했잖아. 아무튼 예, 바늘 꽂고 이제 링거를 다 꽂고 나서 마취하려는데 존나 막 허둥지둥 하면서 아, 웃으면서 알지 웃고는 있는데
음.
음.
존나 어색한 웃음.
아니 씨발 존나 불안하네 <laughs> 이러고 있는 거 알지?
응.
아,
피가 진짜 한 요 정도 있었거든.
뭐 그런 쫓아가는 사람 사수 없어?
어?
사수랑 같이 안 다녀?
아, 나름 씨발 좀 베테랑이었나 보지 혼자 왔으니까.
아니 이, 이 정도 올 정도 여기에 근무할 정도면 베테 아니 그거 어느 정도 능력은 된다 이거지.
어, 근데 이병에서 이제
근데
그러니까 그 그렇지
막 일병 될 때 있는
그러니까 나도 근데 그 생각했는데 이지랄 하니까 좀 무섭지.
그렇지.
씨발 잠깐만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싶었는데 어떻게 맞고 피 닦고 이제 갔는데 아 좀 불안하더라 그때. 아 이거 좀 이상한데 싶었지. 하고 나서 이제 수술을 하러 가잖아. 대망의 이제 수술을 하러 가는데
어.
이 층에 있어 수술실이.
응.
이제 삼 층이잖아. 엘리베이터를 딱 타고 갔어. 이거 들고 이거 링겔 맞으면서 아 씨발 이제 수술해야 하네 하고 걸어서 갔지. 더벅 더벅 걸어서 이제 딱 내렸는데 셔터가 닫혀있대.
응.
간호사랑 같이 갔는데 가서 엥? 이게 왜 닫혀있지? 이러는 거야. 아니 그쪽이 모르시면 씨발 내가 어떻게 알아요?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쳐다봤어. 셔터가 닫혀있으니까 이게 씨발 못 지나가는겨. 그러고 한단 말이야. 어? 계단으로 가야 하나? 이러는 거야. 씨발? 이걸 들고? 이걸 들고 계단을 가야 한다고? 뭔 개소리야 씨발 이러고 있다가 엥? 우선 일 층으로 가볼게요 하는 거야. 일 층으로 갔어. 씨발 설마 진짜 계단으로 가나? 이랬어. 이거 링거 이거 있잖아. 이거면 뺄 수 있거든?
그치 빼 빼서 갖고 가지.
이거 빼서 이거 들고 진짜 계단으로 가대? 씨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미친 새끼들인가?
맹장 환자를
아니 수술이 있는데 왜 셔터를 내려? 미친놈들이. 셔터 내리면 이 층 아예 못 들어가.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있는 데밖에.
알아 알아. 뭔
이거를 왜? 아니, 나는 혹시나 했어. 퇴근했나? 싶었어. 근데 가니까 안에 사람도 있어. 아니 그럴 거면 말해서 그냥 문 열라고 하면 되지.
뭐 왜 내는 거야?
그거를 씨발 굳이.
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토요일 날 저녁에 일하기 싫었던 거지. <laughs> 빨리 퇴근해야 퇴근해야 되는데 어떤 빵 먹은 미친 새끼가 <laughs> 금식을 못 해가지고 수술을 저녁에 한다니까 빡친 거지 걔네들도.
아니 씨발 그러면
<laughs> 그래서 <laughs> 아 개빡치니까 걸어오라고 <laughs> 문 닫았나 보지. 자기들 칼퇴하려고 수술 끝나면.
어 씨발 개빡쳐가지고 걸어가서 씨발 와 내가 수술실까지 걸어간 건 처음이었어 진짜. 그 근데 수술실 들어가서 걸어갔어 그냥 터벅 터벅 해갖고 아 여기 누우면 될까요?
아니 수술실을 본인 발로 <laughs> 걸어가는 사람 <laughs> 싫어.
해서 수술대 아 이렇게 가가지고 보는 발로 가가지고 이제 아 여기 수술대인가요? 해서 씨발 위에 올라가지고 누워있고 아 씨발 족같다 수술을 이렇게 했나 내가? 그러게 안 했거든 나 저기 할 때는. 족같은 씨발.
아 원래 그렇게 안 하지 그 누구든.
그니까 오, 씨발 이렇게 했나 이 생각하다가 결국에 수술 끝나고 왔지. 그 와중에 웃긴 건 수술 끝나고는 셔터 열려가지고 씨발 침대 옮겨가지고 왔더라.
아 원래 그때는 뭐지 진, 정신이 없으니까.
수술한 수술한 사람을 계단으로 올릴 순 없잖아.
씨발. 차라리 그랬으면 개고생 좀 해보라고 씨발.
수술한 사람을 계단으로 올릴 순 없잖아.
그니까. 근데 수술하기 전인 맹장인 사람은 또 계단을 올려보내더라.
뭐 그거는 당장 죽을 정도는 아니라고 <laughs> 판단을
그래 뭐
씨발
했나 보지.
진통제 먹 진통제 먹고 조대축제 갔는데 뭐 계단 하나 오르는 것쯤이야 뭐.
존나 아파. 의사한테 그러기는 말 안 했다 씨발. 아 아파서 한 이, 삼 일 아파서 왔다 이런 식으로 말했지. 진통제 먹고 좀 있었는데 놀았다 이런 소리 안 했다.
그 이, 삼 일 동안 축제도 갔다 오고 <laughs> 노래도
진통제 의사한테 그런 소리 안 했어.
그래
부르고.
나는 아, 아 그냥 진통제 먹다가 못 참아서 왔다 이런 식으로 말했지.
피씨방도 갔다 오고
놀았다 이딴 소리 안 했어. 사람이 씨발 무슨 개 쌍욕 먹히고.
아.
놀았다.